자, 안녕하십니까. 모즈클럽 박 팀장입니다. 아, 오늘 주제 로얄엔필드 스크램411 오프로드 테스트를 하러 가고 있는데요. 음, 제가 히말라얀 같은 경우는 칼렐리 천 킬로미터를 이제 칼렐리 나가서 finishing 했어요. 그래서 히말라얀을 잘 알고 있고, 자, 오늘은 스크램 사일일에 대해서 오프로드 주행을 좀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어, 경험을 아직 해보진 않았습니다. 어, 궁금하고, 스크램411 같은 경우는 히말라얀과 다르게, 어, 굉장히 슬림해졌습니다. 슬림해지면서, 어, 무게가 무려 십팔 킬로그램이 감량이 됐어요. 그 감량의 차이도 굉장히 궁금하고, 어차피 히말라얀 엔진은 똑같단 말이에요. 근데 무게가 가벼워지니까 뭐 출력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뭔가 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하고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크게 달라진 점이 하나 있죠. 프론트 휠이 이십일 인치에서, 어, 십구 인치로 바뀌었어요. 그게 굉장히 큰 차이죠. 분명히 장단점이 있을 겁니다. 공도와 오프로드에 굉장히 장단점이 있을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테스트를 좀 해보고, 저도 이 스크램에 대해서 잘 알아야 뭐 고객들한테 설명도 좀 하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삼월 십이일 날, 어, 로얄엔필드 코리아에서 주최하는 그 히말라얀 오프로드 레이스가 있습니다. 같은 팀원인 배명희님에게 제가 민폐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하루라도 몇, 단 몇 시간만이라도 연습을 좀 해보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이십이 년 칠월 이후로 오프로드를 아예 싹 접어가지고 아예 한 번도 안 탔습니다. 그래서 지금 체력도 그렇고 감도 잃었고, 그래서 이렇게 주행을 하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테스트 해보고, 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추워, 씨. 아씨, 나 잘못 잡았어, 씨. 아, 아, 확실히 앞에가 이제 너무 가벼워져서 이거 너무 좋다. 아, 아, 나를 잘못 잡았습니다. 아, 날씨 춥고 비가 왔어요. 아, 너무 추워. 아, 다 젖었으면 어떡하지? 쫄리는데? 어, 열선 있어서 너무 좋아. 다행이야.
아, 어, 지금 이 단인데 확실히 기존 이 단하고는 차이가 확 나네. 자, 엔진은 같지만 이렇게 무게가 경량화가 되면서 앞에도 그렇고, 어, 굉장히 가벼워요 지금. 확실히 다루기가 예전보다 편하고, 음, 이 단 출력이 확실히 잘 뽑아주네요. 이전 히말라얀보다. 어, 히말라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얘가 이제 가벼워진 만큼 지금 이 단 지금 변경 안 하고 있는데, 어, 뭐야. 다시 일 단으로 바꿨고, 어이구, 씨. 어이구, 존나 날아가네. 다 젖었어, 젖어서 막 돌고 난리 났어, 지금. 아, 너무 오랜만이야. 힘들다, 씨. 벌써 힘들어, 씨. 아, 너무 노는데, 뒤에가. 아하. 험로 컨트롤이 이게 집 돌 있고 막 그러는데 앞에 휠이 작아서 확실히 그거는 단점이네요. 아이고야. 아, 이런 느낌이구나. 우후, 씨. 아, 나 이번, 이번 시합 쉽지 않겠는데? 아, 여기 길은 또 왜 이래? 어, 왜 이렇게 바뀌었어? 이게 휠이 작으니까 험로에서 확실히 너무 좀 여기서 많이 떨어지네요. 돌파 주행 능력이. 그래도 가봐야겠지? 에이씨. 오랜만에 와봤는데 길이 많이 안 좋아졌네. 우후. 자, 이런 길 정도는 이 단은 딸리고 일 단으로 이 정도로 달려줘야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바이크를 꾸준히 안 타면 이거 요거밖에 안 탔는데 힘들어 벌써. 이씨. 자, 일단 몸이 좀 풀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잠깐 뭐, 어, 험로라고 엔듀로 따진다면 험로라고 하긴 좀 그냥 지나갈 길인데, 어, 자가 이제 돌이 이제 움직이는 돌 구간을 조금 지나가 봤는데, 아, 확실히, 어, 저 정도 길을 다니는 게 정상은 아닙니다. 어, 가끔 이벤트로 나올 수 있는 정도로 타야지 저게 주가 된다는 게 아니거든요. 이 차량은 사실 뭐 저런 곳을 뭐 진짜 주행하라고 있는 차는 아닌데, 어, 이 정도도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린 건데, 어, 확실히 조금 히말라야, 기존 히말라야 이십 인치 프론트 휠에 비하면 조금 단점입니다. 확실히. 어, 이 험로에서 조-, 돌파하는 이 주행 능력이 떨어져요. 예. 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예. 확실히 이십일 인치의 휠이 확실히 유리합니다. 예. 오, 쉣. 어, 비가 많이 왔나 본데? 어우, 씨. 느낌 안 좋은데? 땅이 다 열어버리면. 자, 계속, 어, 말을 이어나가 볼게요. 일단 확실히 차가 가벼워진 만큼, 예, 확실히 출력은 예전, 아, 길 다 이 모양이라는 거야, 지금? 아, 이 클러치 조종하기가 조정이 안 되니까 이건 조금 불편하네. 클러치가 거의 끝에서만 이렇게 노동선에서 움직이니, 여기에서 움직이니까, 아, 힘든데? 아유, 씨. 자, 말 다시 이어나가겠습니다. 자, 잠깐의 주행에서 좀 느낀 점 바로, 바로 다가오네요. 어, 일단 여기 앞이 다 드러나면서, 그리고 휠 인치도 작아지고 하면서 확실히 가벼워진 것 때문에 같은 토크지만 확실히 출력은 잘 뽑아냅니다. 그래도 뭐 험로라든가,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조금 약한 건 사실입니다. 예. 이게 조금 더 늘어났다고 해서, 어, 조금은 편안해진 건 사실이나, 뭐 기아를, 어, 아까 같은 경우도 그런 험로 정도에서도, 어, 이 단을 뽑아내서는 이 단으로 출발이 안 돼요. 이 단으로 진행이 안 됩니다. 예, 너무 힘이 부족해서 어, 이 단으로는 조금만 멈췄다 가면 다시 너무 죽어서 그냥 일 단 주행하는 게 맞을 것 같고, 근데 그냥 일반적인 인도 노멀 정도라고 하면 확실히 이 단에 달리는 게 예전에 비해 많이 편안해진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어, 지금 여기 비가 많이 왔어요. 보니까 지금 여기저기 인도에 지금 돌이 난 곳엔 물이 다 잔뜩 있더라고요. 지금 이거 연습 제대로 되겠어 이거? 큰일인데. 일단 오늘의 목적은 제가 뭐 이걸 영상을 찍으려고 온 게 아니라 어, 제, 제가 이 스크램에 대해서 이거 감을 잡아야 돼서 어, 십이일 날 행사하는 거 우리 같은 팀원에게 제가 민폐 끼칠 수는 없어서 도움이 돼야 되는데 감을 익히고자 온 거니까 어, 아, 연습을 좀 이렇게 주행하는 거를 좀 해가지고 감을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너무 오랜만이라 단수도 좀 얘기하면서, 자, 지금 이 단이고요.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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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브레이크. 어이구, 시동, 시동이 꺼질 뻔했네. 자, 일 단. 아유. 자, 이 단, 계속 이 단. 이 기아를 못 바꿨어요. 기아를 바꾸려고 했는데 기아를 미스냈습니다. 자, 이런 데서 일 단 바꾸고, 그래. 기아 넣는 거 아직도 어색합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 여기서 일 단 놔버리고, 자, 이 단. 아우, 앞이 이게 이런, 이런 거에서, 이런 거에서 조금 부족해. 핸들이 너무 놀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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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지금은 빨리 달리는 목적이 아닌 제가 이거에 대해서, 예, 감을 좀 익혀야 되는 부분이라 좀 느낌을 잘 파악을 하고 뭐 달려보든 해야지. 지금도 불안정한데 내가. 자, 지금 계속 이 단이에요, 지금. 아, 일 단을 바꿨고, 아우. 자, 이 단. 아유. 차, 타, 타, 타! 서, 서, 서! 자, 이제 속도가 줄어들면 기아 일 단으로 바꿔야 되는데 기아 미스냈죠.
자, 계속 이 정도 길은 지금 보니까 요 길은 계속 좀 뭐 얼마 안 가서 계속 코너가 있잖아요. 이 정도는 지금 삼 단 넣기가 힘들어 보니까. 아, 일단 기어 넣는 거부터 연습을 좀 감을 잡아야겠네. 기어를 자꾸 미스해가지고 이러다가 중립 놓겠어. 좀 가는겨. 그냥 진짜 일반적인 임도, 여기는 조금만 좀 험한 편이고 일반적인 임도 되게 깨끗하게 잘 되어 있잖아요. 그 정도면 계속 이 단, 삼 단 나올 것 같아. 어, 아이고야. 충분히, 예, 재밌게. 예. 어, 확실히 앞은 굉장히, 어, 밀접해요. 밀접한 건 사실이야. 밀접해. 근데 단점은 있지. 어, 따로 잘 놀아요. 핸들 컨트롤이 더 많이 필요합니다. 예, 가벼워지고 그 인치가 작아지니까 핸들 컨트롤이 확실히 더 많이 필요해져요. 일단 아우, 기어 넣는 게 힘든데 지금 큰일 났네. 주행이 이제 주행이 목적이 되는 게 아니야 지금 나는. 씨. 어, 조금만 뻗어나가도 확실히, 어, 이 단, 이 단 출력이 확실히 좋아. 아, 이걸 어떻게 내가 개선을 해야 될까? 아, 기어 넣는 거를 단기간에 지금 내가 익숙해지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 큰일이네. 조금 더 험한, 자, 십일 킬로미터 쪽으로. 아, 여기 길이 괜찮을지, 들어가도 될지 이거 걱정이 되는데. 어, 엄청 미끄러. 오, 돌아, 돌아, 돌아. 아, 오케이. 존나 미끄러, 이씨. 다 뻘이 돼가지고 지금, 씨. 여기도 쉽지 않아 보이는데? 어. 여기 길 있나? 아유, 막혔네. 아, 길이 오늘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올라갈 수 있을지 가보자. 유후! 아유, 오랜만에 많이 변했네. 일부러 막아놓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여기 뺑뺑이길까지 왔어요. 왔는데 오늘 길이 진짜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예, 어디 하나 조금만, <laughs> 조금만 험로가 생겨도 어, 쉽지 않네. 여기 주행 한번 해보고. 아우, 이 단 딸려! 일 단! 아하, 씨. 오메. 아, 뻘탕이 됐어, 씨. 가자, 가자, 가자! 야씨. 클러치 안 썼어요. 예, 클러치 안 쓰, 안 썼어, 이거. 자, 다시 이 단. 다시 일 단. 어, 조심해야 돼.
지금 오프로드 타이어를 껴놨는데도 이 정도야. 너무 미끄러워 지금. 아, 뻘탕이야 뻘탕. 뻘탕. 오이씨. 아, 근데 골 빠지지 않게. 우와. 우와. 오늘 운동 좀 된다잉. 제가 악셀을 놓는 게 아니고, 예, 떨어집니다 이게. 타이어가 스베가 나면서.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씨. 안 돼! 와, 이 쉬운 길도 안 가지다니, 젠장. 다 뻘탕 돼버렸네. 과감히 빼야지. 여기서 클러치 갖고 헛질을 해봤자 클러치만 탑니다. 예? 보이십니까? 진흙이 타이어에 다 그냥 눌러붙었어. 이러면 그립이 안 나오지. 그래도 해봐야죠. 골로 안 빠지게끔, 뒷바퀴가 안 흐르게끔 잘해야 돼. 자, 가봅시다. 아, 쉽지 않네. 오씨, 오, 오씨, 오씨, 오씨. 아, 타이어 진흙이 다 붙어가지고. 자, 가봅시다. 아하! 오우씨, 힘들었다. 아, 난 잘못 잡았어, 이씨. 존나 미끄러워, 이씨.
와, 씨, 앞에도 쭉쭉 빠진다. 쭉쭉 빠져 그냥. 어. 여기 또, 아유, 힘들어. 땅이 조심해야 돼. 땅이 조심해야 돼. 씨. 자, 벌목산에 도착했습니다. 아실만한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뺑뺑이 길로 해서 왔는데, 아, 쉽, 오늘 쉽지 않았습니다. 확실히. 어, 어제 비가 많이 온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다 죽탕이에요, 죽탕. 보시면 오프로드 타이어를 꼈는데도 불구하고, 아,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여기 뭐 언덕 같지 않은 언덕도 제가 막 세 번 만에 올라오고, 아, 빠꾸 칠까? 할 정도로, 예, 완전히 뻘탕이에요. 그립도 안 나오고 해가지고 그래도 온 김에 좀 힘들게 왔지만, 예, 오랜만에 오니까 좋네요. 자, 보시면 오늘 히말라얀과 제가 비교를 좀 해볼게요. 확실히 차이가 나는 거는 이 프론트 휠이 이십일 인치 히말라얀에서 스크램은 이제 십구 인치가 나오면서, 어, 돌파주 오프로드만 생각한다고 하면 히말라얀이, 어, 확실히 유리할 것 같습니다. 어, 어떤 거에서 그러냐면 이런 일반적인 이런 흙길 그냥 평평해가지고 이렇게 좋은 흙은 십구 인치가 되든 뭐 이십일 인치가 되든 크게 차이가 없을 거예요. 오히려 어떻게 보면 얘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앞이 굉장히 가볍고 민첩해져서 좋은데, 어, 길이 조금 뭐 험로가 있거나 뭐 돌들이 많거나 이러면 확실히 많이 튀어요. 많이 놀아요. 핸들이 따로 놀아요. 그래서 핸들에 대해서, 어, 조금 더 신경을 쓰고 타지 않으면, 예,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 어, 보자. 그래서 오늘도 제가 아까 주행을 하면서 길이 조금 험난한 곳들은 이 핸들 밸런스를 잡기가 조금, 예, 힘이 많이 갔어요. 그거 말고는, 그거 말고도 장점이 생겼죠. 어, 무게가 십팔 킬로그램라는 이 감량이 되면서 확실히, 예, 이 단의 출력도 잘 뽑아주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히말라얀에서 엄-, 엄청나게 월등하게 높아졌느냐, 그건 아닙니다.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래도 이게 정지, 그러니까 속도가 줄어든 상태에서 다시 출력을 올리기에는 기존 히말라얀보다는 확실히 무게가 떨어지면서, 예, 그거는 장점이 될 수 있고, 예전에 이 단 달렸던 거를 뭐 삼 단을 달린다거나 일 단 달렸던 것을 이 단을 달린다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이러지는 못하는 것 같고요. 확실히 험로가 들어가면 뭐 이 단 출력은 당연히 힘들고요. 이거 순정, 순정 그 상태 노멀입니다. 노멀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무슨 뭐 기어를 바꾸거나 이런 거 아니고요. 그래서 뭐 험로되면 그냥 일 단 주행으로, 예, 진행을 해야 되고, 아, 확실히 오늘 날이 좋지 않습니다. 날이 너무 잘 잡, 잘못 잡았어요. 다 뻘탕에 테스트를 하기에는 좀 힘들었고, 그리고 좀 제가 너무 바이크를 안 타가지고 거의 팔 개월 동안 오프로드를 안 탔어요. 예, 밑밥이 아니라 감이 그만큼 많이 떨어졌어요. 체력도 그렇고. 그래서 음, 아직 제가 다 탄 건 아니지만 조금 더 타고 감을 좀 익혀야 되는데 오늘 길이 이래가지고 진짜 떨리네요. 예, 되게 시덥지 않은 uphill 뭐 그냥 그런 길도 어우, 그냥 뻘탕이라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 어찌됐든 자, 평가, 제 평가, 뭐 제가 평가를 하기에는 뭐 그런 주제 넘지만, 어, 이 on-road와 오프로드, 이 차는 사실 이런 험로 주행을 한다거나 뭔가 이벤트에 대해서 발생하는 그런 주행을 하는 차는 아니에요. 어, 만약 그렇게 알고 계신 분 있으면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임도도 주행을 할 수 있고 도로도 주행을 하고 그런 뭐 모토캠핑이라든가 장거리 투어라든가 그런 개념으로 나온 차니까 뭐 익스트림하게 그런 뭐 주행을 한다거나 그런 곳을 주행하는 차량으로 나오진 않았어요. 그만큼 출력도 그렇게 마력수가 높지는 않고요. 그래서 뭐 일반적인 일반, 일반적인 길이라고 하면은 되게 그냥 평평한 길, 고른 길, 고른 임도길을 주행하는 거에서는 <clears throat> 스크램이 됐든 히말라야가 됐든 전혀 문제가 없다. 그리고 이 차가 확실히 가벼워서 다루기도 편하고, 어, 앞이라든가 이 프론트 쪽에 예전에 이 무게 하중에 대해서 부담감이 많이 줄어서, 어, 많이 핸들링도 가볍고 민첩합니다. 다만 오프로드에서 약간 험로라든가 돌이 많은 곳이라든가 그런 장애물이 있는 곳에서는 확실히 핸들을 그 밸런스를 많이 잡아줘야 되고 많이 튄다. 그 정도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제 조금 더 연습을 하고 돌아가겠습니다.